첫 시국미사에 첫.
문기현 신부.
야, 거기 한번.
윤석열 퇴진하라 정의구현 사제단 첫 시국 미사.
자, 그 사진 한번, 사진 좀 한번 보여줘봐요.
미사는 늘 하지만
이거 봐. 이렇게 많이 모였어.
전주에 있는 저게 풍남문입니다. 풍남문 광장에서
이거 봐. 이거 천주교, 이게 저게 저게 신부들 아니야, 전부 다?
예, 정의구현 사제단 예, 은퇴한 신부들도 왔어요.
이야, 엄청나네. 목사님들. 목사님들 정신 차려요. 이번 부활.
은퇴한 신부, 문규현 신부, 문정현 신부, 어?
야, 그래요?
북한 갔다 온 임수경이하고 북한 갔다 온 문, 문규현 신부도 여기 왔고 지금 다 왔습니다.
오호. 이야, 이거 진짜 윤석열 대통령님 정신 바짝 차려요, 진짜. 이번 사월 구일 날 광화문 부활절 예배에 대통령 오셔야 돼. 지켜줄 분은, 대통령 지켜줄 분은 전광훈 목사님과 이번 사월 구일 부활절 예배밖에 없어요, 진짜 대통령님.
저 총무 신부인 송연흥 신부가 뭐라고 그랬냐면 문 대통령, 에, 저, 누구 우리 윤 대통령이 일본 다녀오고 나면 그날부터 우리나라 대통령 아니다.
야, 오호.
이렇게 선동하고 있어요.
자, 여기 좀 시작해서 계속 전국을 돈대요.
요게 시작이랍니다. 요게 시작.
자, 거기 영상 좀 봐봐, 영상. 이거 봐요.
촛불 흔드는 거예요.
자, 다 이거 얘네들요 목숨 걸었어요.
촛불.
아니 지금 일 년도 안 됐건 대통령 된 지가 일 년도 안 되는데 이제 첫 시작을 해가지고 어떻게 이게 정의구현 사제단 천주교에서 지금 이 짓을 하고 있어요. 다 모여서 다 모여서 보니까.
저 수녀들도 와서 앉아있죠.
그러니까 이야,
수녀들도. 사제만이 아니고 문규현 신부 동생이 그 문현옥 수녀라고 완전 좌파입니다. 다.
야.
수녀들도 다 물들어서
자, 그 다음 기사 한번 또 보여주세요. 또 그 오늘 중요한 거 여기 봐요.
정의, 정치 구호 쏟아낸 정의 사제단 김영식 신부 친일 역적 윤 절대 용서 못한다.
아, 뭐라고 했어요? 오마. 대통령한테 역적이래, 역적. 여러분들, 이 신부가 역적이고 친일했대, 친일. 와, 이거 정말 무섭습니다. 이거 전쟁이에요, 전쟁. 이번 사월 구일 날 부활절 연합예배에 우리 진짜 백만 원 갖고 안 되겠어. 천만 와야지. 이거 안 되겠어. 이거 여러분들. 아, 그러면 몰라. 윤석열 대통령님 지금 뭐 이것저것 따질 때가 아니고 국민의힘 김기현 장로님 정신 똑바로 차려. 지금 이럴 때 지금 벌써 지금 사제들이 다 뭉쳐, 사제들도 다 뭉쳐가지고 지금 폭발하고 여기까지 버스 대절해서 갔더라니까. 동화 면세점 앞에서. 자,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팔천 명 들어오셨는데 또 주요 기사가 또 있어요 지금? 자, 봐봐요. 있어 없어? 자, 빨리 당겨봐요, 당겨봐. 이거 부활절 알 필요 없고. 자, 자, 됐어요.